로켓 비행기 현실화. 런던에서 뉴욕까지 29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로켓 비행기가 2030년대에 실현될 것으로 전망된다. 화성에 인류 거주지를 마련하겠다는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우주선 스타쉽을 통해서다. 스타쉽은 일단 슈퍼헤비 로켓에 올려진다. 발사 타워에서 수직 상승해 대기권 밖으로 날아가 음속보다 20배 이상 빠른 초속 7에서 8로 비행한다. 그 다음 목적지 상공에서 역추진 부스터를 가동해 진행 방향을 180도 바꾼다. 이후 공기 저항 등을 이용해 지상에 사뿐히 착륙한다. 33개의 랩터 엔진을 장착한 슈퍼헤비 로켓은 지난 3월 중순 스타쉽 3차 비행에서 처음으로 재사용 가능성을 확인했다. 미국 항공우주국이 생중계한 이 장면을 보고 전 세계에서 경탄과 찬사를 쏟아냈다. 스타쉽의 랩터 엔진은 최대 15도까지 추력 방향을 바꿀 수 있다. 애초 여객 및 화물 수송을 감안해 개발했기 때문이다. 스타쉽은 100T 이상의 화물을 지구 저궤도에 올릴 수 있다. 승객은 좌석 등 시설 중량을 고려하면 최소 100여 명에서 수백 명까지 수송할 수 있다. 발사 비용은 1회당 200만 달러가량으로 추산된다. 스타쉽을 여객기로 사용하면 지구상 어떤 곳도 30분에서 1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혁신이다. 여객기와 관련해 영국 런던에서 미국 뉴욕까지 29분, 런던에서 호주 시드니까지 51분, 뉴욕에서 중국 상하이까지 39분 등이다. 세계 어디에서든 당일 출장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물론 스타쉽이 여객용 항공기로 투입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이다. 수십에서 수백 번 반복 발사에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국제사회에서 인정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미 공군은 스타쉽을 병력 및 군수품 이송 용도로 쓰는 방안을 수년에 걸쳐 연구한 뒤 타당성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